예, 오늘 양시장 어, 하루 종일 좀 횡보하는 하루였고요. 어, 지수를 보시면 지금 코스닥 같은 경우는 살짝 빠지긴 했는데 뭐 크게 빠진 건 아닙니다. 영 점 오 퍼센트까지 빠졌다가 다시 좀 쭉 올라와 준 상태를 보여줬고 지금 영 점 오 퍼센트 이 정도 좀 빠졌죠. 네, 이렇게 영 점 오 퍼센트 정도 쭉 하루 종일 좀 빠지긴 했고 코스피 같은 경우는 지금 하루 종일 횡보했어요. 이렇게 보시면 예, 이런 식으로 계속 이제 횡보를 했죠. 이런 하루였고, 근데 외국인은 지금 우리나라 아직 관세 협상이 아직 안 됐는데 원래는 뭐 주말이나 월요일 정도에 그 협상 결과 나왔어야 되는데 미국 쪽에서 일방적으로 어, 협상 일정을 좀 지연해서 팔월 일일 이전에는 이제 협상을 하겠죠. 그래서 이 협상 날짜 자체가 아직 안 잡혔는데 팔월 달부터 이제 보잉 관세가 이제 부과될 텐데 그 이전에 아무래도 이제 미국의 귀책 사유가 있잖아요. 그래서 미국 쪽에서 좀 적극적으로 협상에 응해 줄 것으로 좀 기대는 되는데, 그래서 이제 다음 주 시장 같은 경우는 음, 아, 지금 그 얘기하다 말았네요. 지금 외국인 같은 경우는 관세 협상에 대해서 좀 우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나 봐요. 지속적으로 이게 이제 코스피거든요. 코스피 쪽은 지속적으로 지금 매수를 해주고 있어요. 칠월 초부터 사천억에서 적게는 이천억까지 지속적으로 매수를 계속 해주고 있고, 기관도 매수세를 유지해주고 있고, 코스닥 같은 경우도 외국인은 지속적으로 이렇게 예, 크게 자금이 빠지진 않았어요. 예, 빠지진 않고 오늘도 천억 가까이 이렇게 매수를 해줬고요. 이제 선물도 지금 오천억이나 음, 좀 매수를 해줬고요. 이렇게 오천억 수준으로. 그래서 최근 뭐 한 뭐 오 거래일 동안 보면은 좀 매도보단 매수가 좀 많아 보이고요. 그래서 관세 협상 결과가 그닥 뭐 나쁘지는 않을 것 같다 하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그래서 다음 주에는 메인 테마로 어 이제 다음 주에 이제 스테이블 코인 법안이 발의가 되잖아요. 그 이슈 가지고 물론 이제 스테이블 코인들이 좀 뭐 더즌부터 해서 미투온을 대작으로 미투온, 더즌, 엔에이치엔, 케이씨피 뭐 그런 애들이 좀 많이 올라줬고요. 스테이블 코인. 그리고 요건 이제 다음 주까지 유효하죠. 재료 자체가 어, 핫하게 좀 봐야 되는 종목이에요. 왜냐면은 다음 주에는 관세 협상 관련된 주들이 물론 뭐 시장이 중심이 되겠지만 예, 관세 협상 관련된, 그래서 여기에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소고기, 소고기 관련된 뭐 미투온이 있죠. 소고기랑 뭐 자동차 쪽, 그리고 어, 시장에서 관심을 많이 갖고 있는 이제 알래스카 엘엔지, 예, 요쪽, 요쪽을 어, 주로 이제 관심을 갖고서 관심 종목으로 좀 트레이딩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요쪽에 이제 돈이 좀 들어왔거든요. 관세 쪽에서는. 그래서 다음 주에는 스테이블 코인, 관세 협상 요 두 개를 메인 테마를 해서 좀 매매를 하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음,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하고 관세 요 정도가 좀 보이고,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는 또 그 이슈로 이렇게 코인하고 예, 이 관세 관련돼서 이제 보잉 항공기를 좀 어, 구매해달라는 그 제스처를 이제 취할 것으로 기대가 된다. 또 일본 쪽에서도 보잉 항공기를 구매하기로 했었고요. 그래서 이 스테이블 코인하고 보잉 항공기 이슈로 해서 하이츠 항공이 좀 상한가를 들어갔었고, 근데 문제는 이제 돈이 안 들어왔어요. 예, 대금이 안 들어왔다. 항공기 부부 쪽은 그러니까 기대가 별로 안 되고요. 그리고 이제 조선 쪽 같은 경우는 뭐 그 저 실적 이슈, 어, 실적 이슈로 해서 한화 엔진이 예, 일 등으로 해서 올라온 그 섹터고요. 그래서 엔진 따라서 에이치디 저 조선 부자재 관련된 업체들도 어, 대거 오에서 팔 퍼센트 정도 <laughs> 상승을 좀 해줬습니다. 시장이 그래서 이제 조선 쪽이 이제 실적 이슈를 배경으로 한 한화엔진을 어, 일등주로 해가지고 좀 쭉 올라와줬고, 그 다음에 저 핀테크 쪽하고 이제 핀테크가 이제 스테이블 코인 쪽하고 엮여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쪽에 더즌하고 다날 그런 애들이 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블록체인 쪽에는 이제 뭐 케이사인 고현 종목이 있고, 어, 요 정도, 요 정도로 해서 좀 시장이 구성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음, 오늘 주도 테마는 뭐니 뭐니 해도 스테이블 코인이었다. 예, 스테이블 코인이 핫하게 좀 시장을 달군 게 있고, 그리고 좀 미적지근하지만 어, 실적을 배경으로 한 한화엔진이 오늘 좀 핫해졌고, 그리고 장 마감 이후에 실적 발표를 한 어, 효성, 효성중공업, 예, 효성중공업이 좀 많이 올라줬죠. 십이 퍼센트 정도. 여기 보시면 효성중공업이, 자, 종목 바로 보시면 효성중공업이 십이 퍼센트 시간외에서 어, 저 넥스트에서 십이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해줬고요. 신고가 위치죠. 신고가를 돌파했죠. 그래서 이제 종목을 좀 추려보면, 자, 스테이블 코인에서는 미투온, 한컴위드, 해톡 파이낸셜, 다날 이 정도가 좀 있네요. 그래서 스테이블 코인에서는 자, 미투온, <clears throat> 미투온은 보면 상한가를 들어갔고 거래대금도 천오백억이 들어왔죠. 그래서 여기까지 우리가 바라볼 수 있겠죠. 그리고 다음 주에 스테이블 코인 법안도 발의가 되기 때문에 시장의 핵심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미투온을 여기다 이렇게 추가를 했고요. 상한가 들어간. 그래서 여기다 리딩 목표가를 해서 이렇게 할 수가 있고, 자, 여기가 십오, 신고가는 아니고 전고점. 자, 저고점은 빨간색으로 표시를 해주고 있습니다. 신고가는 파란색으로 표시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자, 미투온 다음에 에, 한컴위드. 자, 한컴위드는 돈이 그렇게 많이 안 터졌어요. 그리고 윗꼬리도 반 이상 달았고요. 이동 주고 이거 제외를 하고, 틱톡 파이낸셜. 파이낸셜 같은 경우는 자, 스른 삼등 주고 대금도 사백억밖에 안 터졌죠. 그래서 제외를 하고, 다날 같은 경우는 자, 대금이 그래도 천억 가까이 터져주고 기존의 스테이블 코인류에서 어, 꽤 좀 주도주로서 그래도 좀 명판을 달긴 해죠. 그러니까 다날까지는 좀 추가를 해주겠습니다. 그래서 다날은 여기다 이렇게 추가를 좀 해줬고요. 이십 선에서 정확하게 또 반등도 해줬고 보기 좋게. 그래서 다날까지 추가를 했고, 그 다음에 흐름 항공기 부품에서는 하이즈항공, 어, 아스트, 휴니드 그렇게 보면 하이즈항공, 자, 환기 종목이고 오십구억짜리고요. 아스트는 어, 징 백짜리고 백삼십팔억짜리 종목이고요. 그럼 휴니드, 휴니드도 이백이십구억밖에 안 터졌고, <clears throat> 그리고 윗꼬리가 너무 기네요. 그러니까 항공기 쪽에서는 천억이 터진 종목이 없어요. 그러니까 돈이 안 들어왔던 소리죠. 항공기 부품에는. 그러니까 제외를 하고, 자, 조선 쪽에서는 한화 엔진만 하나 이제 추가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다른 것들 봐도 별로 뭐 추가할 만한 종목이 보이지 않았대요. 한화 엔진, 예, 엔진이 신고가 돌파해주고 아주 좋은 상황이죠. 그래서 한화 엔진하고 유에이치디 현대마린, 음, 현대마린 엔진, 엔진이었죠. 그래서 얘도 신고가 돌파했는데, 자, 얘는 이제 칠백억밖에 안 터졌죠. 비교적 코스피임에도 불구하고 거래대금이 많이 안 터졌어요. 자, 인하전공, 인하전공은 겨우 이제 백이십 선에 달라붙어 있고 거래대금 삼십삼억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천억 이상 흐름 터지면서 백이십 선 위에 있는 종목, 그리고 가급적이면 요 길목에 붙어 있는 종목, 한 요 정도 위치. 그래서 여기까지 폭을 좀 먹기 위해서 개미들이 달라붙을 수 있는 그런 위치가 좋겠죠. 그래서 인하전공은, 그리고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자, 조금 같은 경우도 지금 오 퍼센트밖에 안 올랐는데 거래대금은 천육백억이나 터졌어요. 네, 코스피 종목이고, 자, 일 등주가 아니잖아요. 한화 엔진이 있기 때문에 그거 하나만, 한화 엔진 여기, 여기 하나만 좀 추가를 했고요. 그러니까 얘도 신고가를 이미 돌파해버렸기 때문에 아, 추가적인 슈팅을 기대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예, 추가적인 슈팅은 좀 어려울 것 같은데, 근데 지금 조선 쪽에서는 실적주 중에서는 지금 일 등주로 올라왔고, 이제 얘가 올라오고 나서 어, 넥스트에서 효성중공업이 또 올라왔죠. 그래서 효성중공업을 또 올려놨습니다. 자, 또 올려놨고, 그 다음에 뭐 여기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얘네 다 뭐 천억 이상 들어온 종목이 잘 없고요. 그리고 블록체인 쪽에서는 K사인이 십팔 퍼센트, 나머지는 팔 퍼센트 이하죠. 그러니까 갭 차이가 많이 지기 때문에 안 봐도 되고요. K사인만 좀 보면은 K사인, K사인이 지금 육백육십억 나오면서 어, 십팔 퍼센트까지 좀 상승을 해줬어요. 그래서 K사인 같은 경우는 예, 넥스트, 어, 좀, 어, 단일가에서 일 점 육 퍼센트 이제 하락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뉴스를 봐도 뭐 특별한 무슨 기사 같은 건 없었어요. 그래서 K사인은 음, 좀 제외를 하고, 그다음에 에이아이 쪽에 뭐 산돌, 하이퍼코퍼레이션이 있는데, 자, 산돌, 음, 산돌은 단기가일 종목인데 엄청나게 강하네요. 지금 이틀 연속으로 어, 어제도 오 퍼센트, 오늘 같은 경우 십팔 퍼센트까지 상승을 해줬었어요. 네, 내일까지는 얘도 단일가 계속 나오겠죠. 이렇게 단일가 걸리고 나서 지속적으로 상승을 하면 보통 마지막 날에 단일가가 연장되거나 거래 정지가 아마 뜰 거예요. 산돌 다음에 음, 에이아이, 하이퍼코퍼레이션이 있죠. 하이퍼코퍼레이션. 자, 이 같은 경우 관리 종목이죠. 십삼억짜리고, 그러니까 제외를 하고요. 음, 그리고 핀테크에서는 더즌, 카카오페이, 아톤이 있습니다. 더즌하고 카카오페이 정도만 보면 되겠죠. 아톤포토는 어, 상승률이 거의 반 정도밖에 안 돼요. 십이 퍼센트 상승률인데 여기는 사 퍼센트대잖아요. 그러니까 제외를 하면 되고, 그래서 어, 핀테크에서는 더즌은 어, 기존에 추가를, 아, 오늘 추가를 했죠. 더즌 하나 삼천억 터져서 추가를 했고, 그 다음에 카카오페이. 페이 같은 경우도 이제 돈이 들어왔어요. 다시 이점 삼백억이 들어오면서 돌려주고 있죠. 그러니까 다음 주 일정이 있기 때문에 얘가 과거에 이제 우리 저 뭐야 스테이블 코인의 대장주 역할도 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카카오페이를 등록을 해줬고요. 자, 여기까지 등록을 했고, 여기는 뭐 보실 필요도 없습니다. 뭐 크게 뭐 대금이 들어온 종목도 없고요. 뱅크웨어 글로벌하고 위메이드 플레이를 보면, 어, 뱅크웨어 글로벌 보시면 친 백에 삼백억 이 정도고 차트상의 위치가 나쁘진 않습니다. 그리고 음, 어디였죠 아까? 위메이드 플레이 얘를 보면 지금 이십사, 이백삼십억밖에 안 터졌습니다. 다 제외를 하고, 그래서 오늘 주도주에서는 스테이블 코인에서는 얘 다날하고 어, 아까 전에 카카오페이, 여기 핀테크 쪽에서 카카오페이와 더즌을 추가를 했고요. 요 세 종목 카카오페이, 더즌, 그리고 여기 다날, 미투온, 어, 미투온까지 네 종목 추가를 했네요. 항공기 부품에서는 추가할 종목이 없었어요. 다 어, 거래대금 천억이 어, 안 들어왔죠. 그리고 조선 기자재에서는, 조선 쪽에서는 한화엔진 한 종목만 좀 추가를 했습니다. 뭐 블록체인에서도 볼 게 없고 에이아이도 볼 게 없었죠. 음. 요 정도 이슈고요. 그래서 추가한 종목은 이렇게 되고요. 그러니까 효성중공업은 저 넥스트레이드에서 십이 퍼센트 상승을 해줘서 하루짜리로 좀 추가를 해줬고, 그 다음에 미투온, 어, 스테이블 코인으로 미투온, 카카오페이, 어, 더즈를 추가해줬고요. 이런 미트박스는 기존에 가지고 있었고, 그리고 또 추가를 한 게, 아, 현대공업 하나를 추가해줬네요. 오늘 현대공업 매매도 했었고요. 그래서 얘는 거래가 터지면서, 어, 지금 올라줬기 때문에 천사백억이 터졌어요. 그래서 얘도, 음, 자동차 관련된 주잖아요. 모티브링크처럼. 그래서 얘도 하나를 좀 추가를 해줬고, 그 다음에 뭐 한화엔진, <laughs> 한화엔진을 추가해줬죠. 예, 요 정도입니다. 추가한 종목은 요 정도고, 아, 오늘 얘네들이 왜 올랐냐 뉴스를 가, 뭐 간단히 보면 스테이블 코인 법안이 내주에 발의된대요. 그래서 미투온하고 다날하고 아이티센, 뭐 카카오페이 이런 애들이 좀 뛰었고요. 예. 그래서 안도걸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어, 금융투자협회에서 스테이블 코인 제도권 편입을 위한 정책 토론회에 참여를 해서 현재 부처의 주요 인물들과 태스크포스를 꾸려서 스테이블 코인 법안 발의를 준비하고 있다. 다음 주에 발의할 수 있을 것 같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했고요. 그리고 한화엔진 같은 경우는 이 분기 실적이 사백 퍼센트가 나온 것 같던데요. 아, 십 퍼센트. 어, 십 퍼센트대 강세인데 사백 퍼센트가 얼마인가 본 것 같은데, 음, 다 팔십일 퍼센트 증가했다고 하네요. 영업이익이. 그래서 요거 때문에 한화엔진이 좀 많이 올랐고요. 그리고 이제 한미 협상의 막판 변수가 소고기라고 이렇게 기사가 하나 났더라고요. 칠월 이십오일 오늘, 오늘 날짜 이제 십칠 시에 난 거예요. <laughs> 장 정기장 마감되고 나서 그래서 미트박스도 요 위에다 좀 올려놨습니다. 미트박스도 시간에서 이 퍼센트 가까이 좀 상승을 해줬습니다. 이렇게 되고, 그리고 아이피오 하는 게 하나 있는데 월요일에 엔알비라는 종목이 어, 신규 상장을 하고요. 엔알비 같은 경우는 이제 modular, 옛날에 이제 우크라이나 재건주 관련돼서 modular, 뭐 에스와이 그런 종목 있잖아요. 그런 종목처럼, 어, 거의 경쟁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에스와이 스틸텍 그런데 또 modular 주택을 만드는 애들이고요. 전북 군산시에 있고 매출액이 오백억, 순이익은 십오억짜리 업체고, 그리고 얘네는 확정 공모가가 이만 천 원입니다. 그래서 청약 경쟁률은 좀 많이 낮아요. 어, 요새 트렌드에 좀 부합하지 않죠. 그래서 육백 대 일 정도 되고요. 그래서 얘네 같은 경우는, 음, 되게 보시면 modular를 만드는 애예요. 건설 산업의 modular를 통해 제조사업의 생태계를 만든다. 그리고 유통 가능 주식수는, 어, 유통 가능 물량은 지금 한 삼십일 점 이사 퍼센트 이 정도 되고요. 그래서 월요일에는 modular 만드는 애 엔알비라는 업체가 공모를, 음, 상장을 하고요. 좀 나스닥 퓨처는 지금 영 점 영일 퍼센트, 어, 보합 정도 선이네요. 이 정도 되고요. 어, 다음 주에 <clears throat> 좀 봐야 될 종목들 몇 개를 좀 보겠습니다. 그래서 현대공업이나 태웅 이 정도까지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이 빨간색까지는 봐야 되겠네요. 한화엔진까지. 그리고 새빗켐부터는 좀 삭제를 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오일선을 이탈했거나 아니면은 좀 거래대금이 백억 이하로 빠졌거나, 지금 거래대금이 새빗켐이 십칠억이죠. 그러니까 삭제를 하고요. 그리고 풀무원도 지금 백억 이하입니다. 이거 백이십 선을 이탈해 보냈어요. 그러니까 삭제를 하고, 옥천양품도, 어, 십일선 이탈은 안 했는데 거래대금이 너무 많이 빠졌어요. 사십구억짜리. 사이닉 솔루션도 지금 금액은 이백억 가까이 나왔지만 지금 여기 이 기준보기 시가를 이탈해 버렸어요. 그러니까 얘는 신규주 라인으로 이렇게 내려놓을게요. 이 휴메딕스도 지금 오일선 이탈은 안 했는데 거래대금 백억이 안 됩니다. 지금 단기간 예고가 뜬 상태고요. 그러니까 한 십 일까지는 힘이 좀 없을 거예요. 유엔에이아이도 <clears throat> 지속적으로 저점을 이제 갱신하면서 내려가고 있죠. 거래대금이 계속 꺾이면서. 그러니까 얘도 거래대금 들어올 때까지 요 신규주 라인으로 옮겨놓고요. 그리고 엘아이지 넥스원 같은 경우는 오늘 뭐 양봉이 나오긴 했는데, 음, 일단은 다음 주까지 좀 지켜볼게요. 이십 선 위에 있기도 하거니와 그래도 신고점을 경신하는 애기 때문에 그 부국증권 같은 경우는 지금 백억 이하죠. 다 제외를 하고, 비에이치아이도 자 기준봉이 시가를 이탈했습니다. 이탈을 하고 백억 이하로 빠졌고요. 씨에스 윈드도 <clears throat> 지금 백억 이하면서 십일선을 깼죠. 자, 얘도 삭제를 하고, 에스케이도 이십 선 이하에서 계속 지금 비틀대고 있고 다 삭제를 하겠습니다. 자, 많이 좀 삭제를 했고요. 음, 그리고 이제 크라도 다음 주 볼 종목을 보면 효성중공업이 넥스트에서 백이십육만 원 가까이 올라왔어요. 백이십육만 원. 네, 그러니까 신고가가 지금 백십사만 원인데 이 상태에서도 한 십일 퍼센트 정도 더 오른 거예요. 그래서 다음 주에 얘가 뭐 힘이 얼마나 있을지 모르겠지만 일단 모니터링을 할 생각으로 좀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맨 위에다 좀 올려놨고요. 그 다음에 음, 한화오션하고 두산에너빌이 있죠. 그래서 얘네도 언제라도 이제 갈 수 있는 애들이거든요. 자리를 만들어 놨어요. 지금 바닥도 탄탄하게 이렇게 다져놨고 거래대금도 뭐 사천억씩 들어오고 있고요. 그러니까 에너빌은 언제 가도 이상하지가 않아요. 지금 상태에서는. 그래서 언제 이런 장대 양봉이 나와도 이상하지 않다. 그러니까 거래대금 나올 때, 에, 요때만 좀 집중해서 보시면 되시겠어요. 그리고 한화오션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전고점이 어, 구만 육천 원, 육 퍼센트 정도밖에 안 남았죠. 그러니까 금방 이런 장대 양봉들이 나올 수 있는 위치고요. 그리고 미투온, 미투온이 상한가를 타고 스테이블 코인 법안이 다음 주에 언제 나올지 모르겠지만 그 이전까지 계속 이렇게 등락을 거듭할 거예요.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등락을 거듭할 거기 때문에 <laughs> 계속 이제 지켜봐야 되는 종목이고요. 그리고 거래대금도 갑자기 천오백억이 들어와줬어요. 이 예, 기준 거래대금에 부합하는, 그래서 얘도 십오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오려면 천억만 터지면 되거든요. 천억. 천억만 터지면 되는데 오늘 정확하게 천오백억이 올라와줬네요. 예. 여기서도 이십일 퍼센트 갈 때 천억이 딱 터져줬고요. 그러니까 얘 기존 거래대금은 천억이에요. 그러니까 천억이 터지면 십오 퍼센트가 간다는 소리죠. 그러니까 다음 주에도 좀 보셔야 되는데 얘 같은 경우는 이렇게 갭 뜨고 올라갈 때 만약에 힘있게 올라간다. 그럼 돌파 눌림을 위로 갈 때도 좀 try를 하면 괜찮을 것 같고요. 여기 떨어진다 그러면 이렇게 쌍바닥 찍을 때 눌림에 들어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자, 큰 카카오페이가 오늘 오랜만에 십 퍼센트로 바닥을 찍고 올라가셨어요. 그리고 거래대금도 이천억대를 이렇게 올라와줬고요. 자, 이제 얘 같은 경우는 어, 사천팔백억이 터져야지, 오천억 가까이 터져야지 가거든요. 오천억이면 일봉에서 육십오억 이상 나오겠죠. 그때 보시면 되는데, 그리고 얘는 어, 저기 십 퍼센트, 십 점 칠 퍼센트에 끝났는데 넥스트에서 십사 퍼센트까지 올라왔어요. 그러니까 이 퍼센트 이상 상승을 해줬거든요. 그래서 요 칠만 삼천 원이라는 가격이 얘한테는 좀 중요한 가격이에요. 그럼 기존에 이 전고점이었어요. 전고점. 전고점 위치가 칠만 삼천 원이었다. 그리고 칠만 삼천 원을 요 위치에서 지지를 해줬죠. 그러니까 칠만 삼천 원은 중요한 지금 저항 라인으로 버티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칠만 삼천 원까지는 얘가 이렇게 치고 올라갈 수는 있을 것 같다. 그러려면 오천억이 터져줘야 된다는 생각이고요. 오천억이면 육십오억 이상 거래대금이 터져줘야 되겠고요. 카카오페이 다음 주에 일정이 있죠. 어, 그거 때문에 보셔야 되고, 그리고 소고기가 막판 관세 협상의 이제 변수라 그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미트박스도 다음 주에 이제 지속적으로 결과 나오기 전까지 보셔야 되는 중심주고요. 관세 협상에 알래스카하고 이제 얘는 같이 보셔야 되겠죠.
그래서 지금 전고점이 만 구천 원 정도 되는데 지속적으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이렇게 지금 터치를 해주고 있어요. 만 구천 원을. 그리고 거래대금도 지속적으로 증가를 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천오백억이 터지면 얘는 십오 퍼센트 이상 가죠. 그럼 십오 퍼센트면 일 분봉에서 이십오억 이상 터질 거예요. 월요일 같은 경우도 십육 퍼센트 터졌잖아요. 지금 천오백억 딱 터졌는데. 그러니까 기존 거래대금 나오면 얘는 이제 십오 퍼센트 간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실제로 얘는 분봉상에서 이렇게 터졌잖아요. 어, 이십오억 가까이 터졌어요. 그렇죠? 천오백억 터질 때 일 분봉에서 이십오억 정도 나오니까요. 미트박스 다음 주에 이제 주의해서 보셔야 되고, 그리고 하이스틸도 알레스, 알래스카죠. 엘엔지 관련돼서 우리도 이제 거기에 이제 참여를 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틀 정도 이렇게, 어, 자리를 지키면서 상방에서 고가너리 횡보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오일선과 한미, 한미 관세 협상을 지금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네, 그 일정에서 이 뉴스를. 그래서 좀 기다리다가 얘가 여차하면 이제 위로 언제 튈까 좀 생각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거래대금을 탁 이제 죽여놨죠. 그래서 천억 이상 터지면 얘는 이제 상방으로 방향성이 나올 거고요. 천억이 터지려면 두보에서 십오억 이상 터지겠죠. 일분봉에 어때 이제 보시면 되고, 그러니까 얘는 하루 정도 더 횡보를 하다 다음 주 화요일이나 수요일 정도에 좀 터지지 않을까 싶어요. 왜냐면은 뭐 미국하고 미국행 비행기를 우리 산업통상부하고 어디죠? 어, 기재부에서 간다 또는 뉴스가 나면 내가 좀 탄력을 받을 수 있지 않나 생각을 해요. 그래서 뭐, 어, 기자들이 이제 추측성 기사를 쓰겠죠. 뭐 이번에 가면서 뭐 소고기는 주고, 그럼 여기 관련된 주는 뭐 어떻게 되고, 그런 기사들이 나올 수도 있고요. 그리고 다날 다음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주죠. 근데 얘는 지금 뭐 이십 선에서 자리를 잡아주긴 했어요. 그래서 전고점까지 위치가, 어, 나쁘지 않습니다. 십팔 퍼센트 만 사백이십 원. 그러니까 얘는 이천억이 기존 거래대금이고요. 그럼 이제 일 분봉에서 삼십오억 이상 터져줘야 되고, 더즌도 마찬가지죠. 어, 더즌 오늘 아주 좋았죠. 더즌 같은 경우도 이십일 퍼센트까지 가졌어요. 이천억이 터지면서, 그러니까 기존 거래대금 이천억이 터질 때 보시면 되는데, 그럼 분봉상에서 얘는 삼십오억 이상 터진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이닉스, 이닉스도 이차전지 관련된 주잖아요. 얘는 이차전지인데, 이차전지가 기존에 계속 이제 핫하다가 이제 뭐, 어, 바이오주로 좀 이렇게 돌았다가 개별주 위주로 해서 뭐 어제는 전반적으로 좀 올라줬다가 이제 그렇게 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근데 그런 와중에 얘는 오늘 같은 날에는 좀 음봉을 내려와 줄 만도 한데, 예, 내일 뽑지도 않고 계속 이 자리를 유지해주면서 오늘도 이런 어마어마한 슈팅을 줬어요. 이닉스가. 그래서 오늘도 이십 퍼센트 가까운 슈팅을 줬고요. 그래서 지속적으로 여기 만 사천 원 라인을 계속 이제 try를 하고 있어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try를 했어요. 요 라인을. 그래서 얘는 뭐 갈라고 지금 계속 try를 하는 거겠죠. 요 위에서의 요만큼의 박스권을 형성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좀 등락폭이 길죠. 괴랄하기도 하고. 그래도 한번 이렇게 거래대금이 터지기 시작하면 괴랄하긴 하지만 슈팅은 시원시원하게 잘 줄어듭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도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만약에 만 사천 원을 돌파해서 여기에 안착을 한다. 그럼 이렇게 슈팅을 잘 줄 수 있는 애고요. 그래서 단기적인 목표가는 지금 이만 원이죠. 이 전고점 이만 원. 그래서 요 박스권 만 사천 원을 돌파하면 요 위에서 놓을 수 있다.
그래서 거래대금도 요 당시 터진 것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천억 이상 괜찮게 터지고 있다. 예, 이렇게 보이고요. 어, 한국전력 같은 경우도 자리를 유지해주고 있어요. 어, 위에서의 요 갭 공간 있잖아요. 여기 삼만 육천 원에서 삼만 사천 원 사이 갭 공간을 깨지 않으면서 여기를 지켜주고 있죠. 요 위와 아래 이 고백 기간을. 그러면서 요 위에서 박스권을 형성해주고 있어요. 음, 탄탄하게. 그래서 얘는 결국에 이렇게 올라갈 거예요. 올라갈 건데 언제 갈 건지가 이제 문제인 거죠. 그 육천억이 터질 때 얘는 이런 장대 양봉들이 출현을 할 거고요. 요 장대 양봉은 얘가 대, 음, 대기업이기 때문에 지금 이십이 퍼센트나 갔네요. 근데 십 퍼센트만 가도 되는데 여기서는 이제 한 십 퍼센트 정도 갔고요. 그래서 육천억이 터질 때 십 퍼센트가 나온다. 어, 육천억이 터지려면 일분봉에서 거래대금이 시원시원하게 나올 거예요. 팔십오억에서 최소 백억 사이는 나올 거다. 네, 이때 보시면 되고, 자, 한화솔루션. 솔루션도 지금 고가에서 이렇게 매물 흡수를 하는 중이다. 음, 사천억이 터지면 그때 이런 장대 양봉이 나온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현대공업. 현대공업도 어, 자동차 딜 관세 협상이 지금 남아있잖아요. 그래서 얘도 주의 있게 보시면 좋고, 지금 이렇게 윗꼬리를 달긴 했지만 그래도 오 퍼센트라는 상승률로 마감을 해줬어요. 거래대금도 천오백억이나 터져줬고요. 그래서 내일도 어, 월요일에도 이제 자동차 중에서는 모티브링크와 현대공업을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포스코 엠텍, 엠텍도 지속적으로 이렇게 슈팅을 주고 있어요. 계속 지금 음봉이긴 한데 어, 삼, 사 일 연속으로 지속적으로 이제 슈팅을 계속 주고 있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도 십삼 퍼센트나 슈팅을 줬고요. 이때는 십오 퍼센트, 이때는 이십 퍼센트 이렇게 지속적으로 슈팅을 줄여냅니다. 음, 죽지 않고 있죠. 그래서 얘는 자, 기존 거래대금이 한 요 정도, 한 육백억 정도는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정도 터지면 십오 퍼센트 이상 나온다. 자, 그리고 에스엔티 에너지. 자, 원전 관련된 주죠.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신고가 상태다. 그래서 장대 양봉이 나올 때, 네, 그때만 트레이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얘는 천오백억 이상이 나올 때만 트레이딩을 할 수 있고요. 천오백억이면 분봉상에서 이십오억 이상 터질 거예요. 어, 그때만 좀 트레이딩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얘도 이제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주잖아요. 근데 오늘 뭐 생각보다 많이 오르지도 못했고, 어, 사 퍼센트에 끝났는데 얘는 일 퍼센트 가까이 떨어져서 끝났습니다. 그래서 뭐 일 퍼센트는 그래도 별거 아니죠. 그래서 얘는 이제 신고가가 여기에요. 만 구천오백사십 원. 그렇기 때문에 요 위에서 박스권을 신기하게 계속 지켜주고 있어요. 다른 애들 뭐 카카오페이니, 카카오니, 뭐 네이버니 이런 애들은 완전히 이 아래로 이십 선을 깨고 나서 백이십 선 인가에서 놀고 있잖아요. 근데 얘는 계속 요 위에서 상방에서 고가놀이 횡보를 하고 있어요. 예, 뭔가 목적이 있겠죠. 그래서 얘는 그 목적을 달성하러 이렇게 갈 수 있는 애다. 언제라도 그렇게 좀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기존 거래대금을, 어, 좀 높여 잡아야 되겠네요. 지금 요런 봉에 맞춰서 지금 이 주가 위치 자체가 이제 상단에 있기 때문에 이 이제 칠백억이 아니고요. 요 위치로 맞춰서 이렇게 높여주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십오 퍼센트 이상 나올 때, 네, 요때 십오 퍼센트, 요때도 이십 퍼센트 이상 요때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이천사백억 터질 때로 보시면 되고, 이천사백억이면 일 분봉에서 삼십오억 이상 터질 때 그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태웅 같은 경우도 어, 희한하게 요 기준봉 안에서 어, 탄탄하게 잘 버티고 있어요. 근데 정말 센 종목은 요 위에서 버티죠. 예, 그래서 다른 종목에 비해서 세진 않지만 그래도 기준봉 안에서 놀고 있다. 네, 거래대금이 이제 많이 빠졌죠. 그러니까 거래대금이 이제 올라올 때 천오백억 올라올 때 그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삼천당 같은 경우는 음, 지금 수렴을 하고 있네요. 계속 이렇게 이렇게 삼각 수렴을 아마 월요일에도 이런 형태의 도지가 나올 거예요. 그리고 나서 위나 아래로의 방향성이 나오겠죠. 천육백억이 나와야지 요 위쪽으로 방향성이 나올 겁니다. <laughs> 자, 풍산도 고가에서 지금 신고가에서 계속 횡보 중이에요. 이렇게. 네, 나쁘지 않습니다. 나쁘지 않은 상황이고 이천육백억이 터질 때 이게 준하는 거래대금이 나올 때 이런 장대 양봉이 나올 거고요. 한화엔진, 한화엔진은 이미 주포가 목표를 이제 달성을 해버렸어요. 이 때문에 아쉽지 않은 상황이고요. 여기서 언제라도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와도 전혀 이상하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무리해서 한화엔진은 매매를 하기보다는 이천억 이상의 거래대금이 터지면서 이런 기준 거래대금이 이렇게 나오면서 이런 장대 양봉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어, 어떤 시장 분위기, 모멘텀이 있을 때 예, 그때만 이제 들어가셔야 되겠죠. 자, 한화비전. 한화비전 같은 경우도 좋죠. 지금 전고점을 얼마 안 남겨뒀어요. 음, 지금 육만 칠천 원이 신고가인데 지금 육만 칠천이백 원 이렇게 파란 선으로 표시를 하고 이 신고가인데 지금 한 십이 퍼센트 정도밖에 안 나왔어요. 그래서 반도체 관련된 이슈로 좀 오를 때 에스케이 하이닉스나 이런 애들이 실적 이슈가 나올 때 그럴 때 얘가 이제 많이 좀 올라가거든요. 거기에 이제 납품을 하고 있으니까 비전 장비를 이제 검사 장비죠. 네, 그 장비를 납품하고 있어요. 그래서 천오백억 터질 때 보시면 되시겠고요. 자, 비에이치아이, 음, 원전 관련된 주죠. 그래서 얘도 거래대금이 한 번 더 들어왔어요. 이때. 그래서 거래대금이 이때 이천억 가까이 들어오고 나서 오늘 또 확 줄이면서 이렇게 이쁘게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원전 관련된 모멘텀이 나오면 그때 이제 화끈하게 움직일 걸로 보이고요. <clears throat> 자, 포스코홀딩스는 계속 요 전고점에서, 어, 전고점에서 매물만 이식을 하고 있네요. 요 위치에서 이렇게. 그래서 방향성이 좀 위로 나왔으면 좋겠는데, 네, 거래대금이 나와야 되겠죠. 요만큼 지금 거래대금이 안 나와서 이렇게 횡보하고 있는 거고요. 자, 에이비엘바이오. 에이비엘바이오는 신고가를 돌파해버렸죠. 시원시원하게. 어제 돌파를 하고 나서 바로 횡보했습니다. 이제 얘는 한 이틀 정도 횡보해서 또 오일선 만나면 그때 방향성이 나올 거예요. 이렇게 하루, 이틀. 보통 삼 일에서 사 일 정도 어, 최소 횡보를 하고 나서 이게 이제 무거운 종목이잖아요. 얘 같은 경우도 시총이 사조짜리 종목이고 이 정도로 횡보를 해야 방향성이 나옵니다. 에너지를 모으는 수렴하는 기간이 필요하니까요. 또 에이치디 현대인프라코어도 어, 기존에 이제 에이치디 현대건설 기계랑 합병 이슈로 잘 올라왔죠. 그래서 전고점이 지금 만 오천사백 원, 이 만 오천사백 원 위치입니다. 근데 지금 여기서 계속 어, 고가에서 지금 버티고 있어요. 안 내려오고, 예, 이렇게 버티고 있습니다. 그래서 얘가 포기하고 내려올 때까지는 지속적으로 이제 관심을 가져줘야 되겠죠. 그래서 거래대금은 줄었지만 아직 죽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천칠백억 터질 때 삼천억 가까이 나올 때 보시면 되는데, 그때는 이제 삼십오억 이상 나올 때 분봉에서 그때는 보시고요. 현대차도 뭐 자리를 지켜주고 있어요. 나쁘진 않아요. 요 아래부터는 음, 기존 거래대금 나올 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동양도 마찬가지, 얘는 알래스카 관련된 이슈도 있기 때문에 음, 아마 하이스틸 잘 갈 때 동양도 아마 같이 갈 거예요. 그때 짝치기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어, 현대제철도 어, 잘 올라왔네요. 잘 올라와서 지금 사만 구천 원, 저고점이 이제 아, 사만 천 원 위치인데 한 십 퍼센트 남았네요. 그래서 위에서 이제 오일선, 십일선을 타면서 잘 올라가고 있고요. 그러니까 천팔백 원 나올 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포스코 피치엠도 십일선 지지해주고 있네요. 아, 거래대금이 너무 많이 빠졌어요, 근데. 예. 육천억짜리 종목이 지금 얼마예요? 사백 원까지 떨어졌네요. 그러니까 거래대금 나올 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로보티즈도 지금 이 기준봉 안에서 놀고 있네요. 거래대금 쭉 빼면서 그러니까 천오백 원 나올 때 보시면 되고, 디앤디도 천사백 원 나올 때 보시고요. 넥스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천 원 나올 때 보시면 되시겠고요. 자, 이번 주에도 고생 많으셨고요. 어, 영상이 좀 매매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다음 주에도 돈 많이 버시는 한 주가 되시면 좋겠고요. 아, 근데 다음 주에는 또 월 말이네요. 월 말이고 본격적인 휴가가 시작되는 시즌입니다. 그래서 칠월 말부터 팔월 초순까지는 어, 대한민국에 있는 뭐 흐르는 기업들이 다 이제 휴가에 돌입하는 그런 날이기 때문에 슈퍼조차도 휴가를 가죠. 그래서 어, 월 말에는 또 수익 실현을 하잖아요. 예, 수익 실현도 하고 결산도 하고 하기 때문에 예, 여름철 요, 요맘때에는 주식이 잘 오르지 않더라고요. 오르더라도 뭐 살짝 뭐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 올랐다 그냥 쭉 빼버리던가, 어, 이 큰 시원시원한 어, 뭐 섹터를 형성하면서 올라가는 종목이 잘 나오지 않더라고요. 예, 그래도 다음 주에는 뭐 관세 협상 이슈도 있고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법안 이슈도 있고요. 기타 뭐 주말에 좋은 모멘텀들이 좀 나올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어, 준비된 종목이 나올 때 그 자리에서만 한두 종목 하는 뭐 하루하루를 보내면 그렇게 좀 뭐 안, 뭐 안 좋은 쪽으로 생각을 하지 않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예, 좋은 주말들 되시고요. 어, 뭐 날이 많이 더운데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어, 뭐 운동도 하시고 산책, 산책 좀 하시면서 리프레시 하시면 좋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